안녕하세요. 사과 따는 초보용달입니다. 오늘은 10월 31일이고요. 사과 오늘 따는 작업은 안 하고요. 사과를 한 세 번에 걸쳐서 한 컨테이너로 따지면 한 400개에서 500개 정도 딴 것 같아요. 그런데 이제 깔을 이제 며칠 내기 위해서 어제부터 그저께까지 따고 어제부터는 작업을 안 하고 있습니다. 뭐 한 두 명씩, 베트남 사람들 두 명씩 데리고 그렇게 작업했고요. 오늘 어떤 거 하냐면 이렇게 낙과를 줍고 있어요. 요걸로 집게로 저기도 있잖아요. 이렇게 사과를 이렇게 손으로 주스면 힘들고 멀리 있는 것들 이렇게 주워서 통 넣으면 되고, 그러면서 이제 나무 위에 썩은 것들이 있어요. 열과들을 따주는데, 그런 걸 따줌으로 해서 나머지들이 영양분이 더 가서 이제 깔도 잘 나고 또 약간이라도 커지는 효과가 있으니까 그렇게 따주는 작업하고, 또 한 가지를 뭐 해주냐면, 이게 슬슬 돌아다니다가 이렇게 보면 잎이 닿아서 이렇게 있잖아요. 그리고 살짝 이런 것만 하나씩 떼주면 상품이 훨씬 좋아집니다. 뭐 대놓고 잎 작업을 안 해도 이렇게 살짝씩만 건드려주면 물건이 깔이 전체적으로 잘 나니까 그런 작업들을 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 잎이 이런 붙어 있잖아요. 이건 또 괜찮네. 여기 잎 작업하다가 잘못 떨어뜨리는 것 같은데, 세밀하게 못해도 이렇게 가린 거 이렇게 살짝 해주면 여기 파란 부분이 깔이 나요. 이렇게 돌려주면 더 좋은데 이것까지 하기는 손이 조금 모자라서 혼자 슬슬 하면서 눈에 보이는 것들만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. 이제 오늘 목적은 이렇게 낙과를 이게 하루에 몇 바구니씩 주워야 돼요. 한 10바구니에서 어저께 안 줍고 안 주웠더니 오늘 한 20바구니 주울 것 같은데, 그렇게 주스면 거기서도 이제 정품도 나오고 비품도 나오고 하는데, 그런 작업을 오늘은 하루 종일 천천히 돌아다니면서 나무 위에 딸 거 있으면 따고, 기수사과 위주로 따야죠. 흠가 있으면 따고, 그렇게 오늘은 하루 일과를 할 것 같습니다.
깔이 잘 들어왔어요. 지금 골라 따고 났는데도 이 정도면 한 이틀만 묵히면 또 딸게 꽤나 좀 나올 것 같습니다. 이 고랑이 좀 가원 안쪽이거든요. 가운데 정도인데 깔이 여기가 조금 다른 데보다 좀 덜 났네, 이 고랑이. 저쪽에는 깔이 제법 나서 지금도 막 따고 싶은 <laughs> 그런 게 있던데 여긴 깔이 좀 많이 덜하네요. 올해는 착색이 다들 힘들다고 하는데 이제 10월달, 9월 말에서 10월달에 비가 좀 많이 왔잖아요. 그래서 착색이 더디고 이제 클 시간이 없어서 또 사과도 많이 안 컸는데, 사과는 자라요. 잔데 솎아주니까, 이렇게 솎아서 따주니까 그나마 조금 지금 커진 것 같은데, 저기에도 하나 보이네, 딸게. 요거 이런 거는 따줘야 돼. 상품 뭐 달아나 봐야 상품도 안 되고, 뭐 이렇게 정도 보이시나요? 이런 열과는 맛은 되게 좋겠네. 가시가시. 하여튼 여러분들 좋은 하루 되시고요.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이쪽 고랑은 일조량이 많아서 한 세 번 걸쳐서 땄는데도 또 이렇게 깔이 금방금방 올라오네요.